어떻게 하면 구속영장을 기각시킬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저는 죄 안 지었어요 라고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영장실질심사에서 이보다 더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굳이 지금 이 사람을 가둬놓고 수사할 필요가 있느냐? 즉, 도망 우려가 없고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 그리고 수사협조 의지가 충분하다. 그렇다고 하면 설령 혐의가 어느 정도 있다고 해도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라는 논리가 적용됩니다. 수사 진행 경위에 대한 해명도 중요합니다. 왜 수사기관이 갑자기 구속영장을 청구했을까? 이 질문에 대해 답을 준비해야 합니다. 진술을 어떻게 했는지, 협조 의사를 밝혔는지, 출석 요구에 응했는지, 그동안의 수사 태도 전반이 어떠했는지 등이 모두 고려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수사기관이 일방적으로 기록한 경과만으로 판단되게 두어서는 안 되고요. 피의자 측 입장에서 수사 경위 설명도 반드시 첨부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하루만 늦어져도 전략이 무너지고 준비가 부족하면 그대로 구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장 청구 소식을 들은 즉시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서 대응 전략을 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